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하시려는 분들은 자신의 재산이 적으면 적을수록 유리한데요. 그 이유가 바로 개인회생에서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인, 하나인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 때문입니다. 이 청산가치는 바로 내 재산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보통 개인회생 진행을 하면 내가 매월 받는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남은 금액을 다 변제금으로 납부를 해야 돼요. 근데 그 변제금의 합계, 즉 삼십육 개월, 보통 삼십육 개월에서 최장 육십 개월 동안 매월 내는 변제금의 합계가 내가 가진 재산보다는 일 원이라도 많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진 재산이 삼천이다. 내가 매월 삼십육 개월 동안 매월 소득에서 최저생계비 제외한 남은 금액을 다 갚으니까 그 총액이 이 삼천만 원보다는 일 원이라도 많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한 달에 백만 원씩 갚으면 삼십육 개월 갚으면 삼천육백이죠? 재산 삼천보다 이상이 되죠? 그럼 개인회생 돼요. 근데 내가 매월, 매월 오십만 원씩 내겠습니다 라고 변제계획을 짰어요. 그럼 오십만 원을 삼십육 개월 갚아봤자 삼천이 안 되죠. 내 가진 재산보다. 그러면 개인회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요 오십만 원 이상으로 금액을 올리거나 아니면 이 기간을 최장 육십 개월까지 늘리거나 그런 방식으로 해서 내 재산보다는 일 원이라도 많이 갚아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회생 신청인 중에 내가 부동산이 있다. 근데 이게 시가가 십억이다. 그러면 십억보다 일 원이라도 많이 갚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얼마를 갚아야 됩니까? 개인회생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부동산에 근저당이 팔억 잡혀져 있다. 그러면 재산을 계산할 때 요 근저당 팔억은 제외합니다. 그러면 이억이 재산으로 잡혀요. 요걸 보면 어떤 꼼수가 생각이 나요? 그럼 개인회생 신청한 사람들은 내가 가진 부동산에 일부러 허위 근저당을 설정을 생각합니다. 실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청산가치, 즉 재산을 줄이기 위해서 가짜로 누구한테 야, 내가 너한테 돈 빌려줬다고 하고 너 여기 팔억 한 잡아달라 이렇게 될까요? 사기 냄새가 풀풀 나죠? 사기입니다. 법원이 바보가 아니에요. 개인회생할 때 부동산 등기부도 제출을 하거든요. 그러면 회생위원이나 법원에서 그 부동산 등기부를 보면 개인회생 신청 직전에 근저당이 설정돼 있잖아요. 근데 요거 보면 요거 냄새가 나거든요. 상당히 의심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허위 근저당인지 아닌지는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법원에서 바로 개인회생 기각시키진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보정명령을 내립니다. 요 팔억 전부 다 청산가치에 반영해, 즉 재산으로 잡으라는 얘기입니다. 어? 억울하다. 억울하면 적극적으로 소명하면 돼요. 아, 이거 허위 근저당 아닙니다. 실제 이 사람한테 돈 빌린 거 맞고요. 그 돈으로 제가 뭘 했습니다. 뭐 기존 대출을 갚았거나 이런 걸 적극적으로 소명하면 괜찮아요. 그런데 단순하게 이렇게 근저당 설정돼 있고, 근데 돈 받은 기록은 없고, 그리고 받은 돈을 어디다 썼다는 것도 소명 못하고, 그러면 재산으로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개인회생 대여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십억을 삼십육 개월에서 육십 개월 동안 어떻게 갚아요? 월급이 뭐 한 달에 뭐 한 일억씩 되는 사람이라면 모를까? 결국은 법원에서는 바로 기각 결정은 안 내립니다. 왜요? 요거 허위 근저당인지 아닌지 확실하지 않으니까 의심은 되지만 기각은 안 하고 바로 보정명령을 내려서 간접적으로 기각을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허위 근저당인 경우. 적극적으로 허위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그게 정말 사실이고 소명 잘하면 괜찮고요. 이런 식으로 보정명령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설프게 재산을 줄여가지고 변제금을 낮출 그럴 꼼수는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밥만 먹고 이 일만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웬만한 꼼수로 안 넘어갑니다. 예, 그래서 아니 실제 이렇게 하시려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분도 있고요. 그래서 보정명령 들고 오신 분도 계세요, 저한테. 기존 사무실엔 처리, 처리 못 해준다고. 어떡합니까, 그거? 못해요. 허위 근저당인 게 명백한데, 내가 봐도 명백한데 법원에서는 바보입니까? 예. 근데 이거 개인회생 이건 뭐 취하를 하든지 계속 진행시키면 어떻게 돼요? 기각돼 버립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변제금을 낮추기 위해서 허위 근저당을 설정하시려는 분이 계신데 절대 그러지 마셔라. 법원이 바보가 아닙니다. 예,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